이제 논문에 이제 적용이 된다는 거를 논문 쓰셔야 될 분들은 요거 알아두시면 나중에 이런 거예요. 여기 보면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잖아요. 수집한 데이터 형태는 이 포털이나 SNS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수집을 하는데, 여기 들어보면 이제 네이버, 다음, 구글, 이게 바이두 이제 중국의 SNS tool이잖아요. 이런 데서 네이버 뭐 예를 들어서 전체에서 키워드를 하겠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. 많이 선택할수록 용량이 많아지고, 이거는 아무래도 비용이 들어가요. 데이터가 많아지면은 이 텍스트홈 같은 경우는 데이터 쓰는 용량에 따라서 비용을 받아요. 예를 들어서 7만 원에 한 10메가 정도이기 때문에 SNS 데이터 몇 번 돌리면 없어요. 그러니까 그 키워드 선택하고 수집할 때 쓸데없이 막 많은 것을 할 필요도 없고, 또 너무 많이 수집하면은 그 정제 처리하기가 또 어렵거든요.
그럼 질문이 있습니다.
그래서 네. 네.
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클라우드에 저 터미널에 올려놓죠, 이거를. 그러면 뭐 PC, 내 PC나 그다음에 USB가 없더라도 그 저장된 거 동기화 시켜서 하면 끌어다 쓸 수 있잖아요.
그러면 예.
그럼 그거 거기 있는 자료들을 텍스트홈을 이용해 가지고서
요거 보유 데이터라고 돼 있죠?
예, 예, 보유 데이터.
요 보유 데이터로 들어가면은 내가 있는 데이터에서 데이터 찾아서 올리면 되는 거예요.
어, 아,
내가 이미 어디서 데이터를 가져왔다 이게요. 그 데이터를 가지고도 또 분석이 됩니다.
그렇군요.
예.
근데 그 기존의 보유 데이터 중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어, 뭐 어떤 학술, 저 선거에 관련된 어떤 데이터 그러면 그 요거만 딱 치면은 그게 재분류가 돼가지고서 이렇게 아 돼요?
예. 예. 그게 정제하는 과정이죠.
그게 어,
예, 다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런 포털, 아까 보셨듯이 포털도 있고, 뉴스.
음.
이야, 엄청나죠? 이 뉴스 데이터 다 수집할 수 있어요. 내가 지금 원하는 거 딱 키워드 치면은 싹 끌고 오는 겁니다. 수십, 굉장히 빠른 속도로. 요거의 서버가 대구에 있어요. 그 회사가. 그 하둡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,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하나의 터미널이죠. 내 컴퓨터는 하나의 터미널. 여기서 요 키워드를 수집을 해도 하고 명령을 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서버에서 돌아가서 서버에서 추출해서 보내주는 그런 형태죠. 우리가 여기 하둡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하둡이라는 그 툴은 그 원 그 회사에서 이제 운영을 하는 이제 그런 체계입니다.